안녕하세요. 오늘은 볶음밥을 만들어 봤어요. 마늘, 버터, 달걀, 그리고 쪽파만 넣고 만든 볶음밥인데요. 정말 맛있었어요. 이걸 응용해서 새우나 다른 야채를 넣으셔도 돼요. 제일 먼저 쪽파를 송송 썰어주세요. 칼을 쥐실 땐 저렇게 연필 잡듯이 하면 안 되고 저렇게 우산 잡는 것처럼 쥐셔야지 되고요. 손가락 등이 칼에 닿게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밀면서 써시면 돼요. 칼 썰 때는 칼쇼 할 거 아니면은 제 생각에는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피나시면 안 돼요. 음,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마늘을 다져주세요. 알리오올리오 할 때는 일 인분의 마늘을 네 쪽에서 다섯 쪽을 넣는데요. 어, 밥을 볶을 때는 세 쪽 정도 하시면 돼요. 밥은 파스타보다 음식 맛을 훨씬 더 흡수를 잘해요. 그렇기 때문에 재료양을 줄이셔야지 돼요. 어, 만약에 슬라이스를 하실 경우에는 아마 마늘 열 쪽은 넣으셔야 될걸요? 그럼 열 쪽 튀기는 버터 양은 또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러니까 마늘은 다지세요. 마늘은 어떨 때 슬라이스를 하냐면요. 마늘을 전혀 못 드시는 분이 드실 때, 아니면은 너무너무 매운 중국 마늘을 쓸 때. 그리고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소스는 미리 만들어 두셔야지 돼요. 먼저 간장을 밥숟가락으로 하나 반 정도. 이거 다 안 넣을 거고요. 좀 여유 있게 만들어 놓으려고요. 중간에 모자라면 안 되잖아요. 이건 식초예요. 이거를 티스푼 하나 정도를 넣을 거예요. 알리오올리오 할 때는 페페론치노 아니면은 청양고추, 약간 신맛이 들어가는 매운 고추를 넣는데요. 파스타 먹을 때는 고추 털어내고 먹는데 밥은 그냥 들어오거든요, 입안으로. 음, 진짜 맵잖아요. 그래서 식초로 대신하려고요. 식초는 아주 조금 넣으셔야 돼요. 식초가 들어가면 버터의 느끼함을 잡아줘요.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데요. 물을, 음, 밥숟가락 두 개, 세 개 정도를 넣어주세요. 간장을 좀 희석을 시켜야지 전체적으로 짠맛을 골고루 분배시킬 수가 있어요. 팬은 약불에서 약간 예열했어요. 그리고 버터가 저렇게 보글보글 할 때 마늘을 넣어주시고요. 볶아주세요. 제가 재보니까 딱 삼십오 초 볶았더라고요. 저렇게, 음, 불이 좀 강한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마늘을 몰아놓고서 볶아주세요. 그래서 마늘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으셨다가요. 그때 밥을 넣어주시면 돼요. 밥은 흡수를 잘하니까 안 익은 마늘이 있을 경우에는 되게 매운맛이 나요. 맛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노릇노릇할 때 밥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밥이랑 마늘이랑 버터랑 막 섞어주세요. 근데 잘 안 섞여요. 제 밥은 또 찰밥이 섞여 있어서 잘 안 섞이려고 하거든요. 밑에 들러붙기도 하고요. 최대한 볶으시다가 여기에다가 소스를 넣어주는 거예요. 희석된 간장이기 때문에 좀 많은 액체를 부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밑에 들러붙어 있던 마늘이나 밥 같은 경우에도 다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밥을 어, 골고루 잘 볶아주세요. 지금 밑에 막 들러붙고 있는데요. 이게 맛있어지는 거예요. 볶음밥은 반드시 스텐팬에 하세요. 코팅팬에서는 절대로 맛있는 볶음밥을 만드실 수가 없어요. 저 밑에 지금 달라붙는 거 보이시죠? 지금은 너무 불이 강하다고 생각해서 불을 잠시 꺼줬어요. 그리고 저 바닥에 붙어있는 맛있는 거를 밥으로 흡수시키기 위해서 이번에는 맹물을 부었어요. 왜냐면은 지금 간이 적당하게 딱 맞거든요. 여기에 간장 소스는 더 부을 수 없으니까 맹물을 부어서 바닥에 있는 거를 긁어내세요. 이제 수분이 조금 들어갔으니까 백 도 미만으로 익으면 맛없어지니까요. 불을 다시, 어, 켰어요. 백이십 도, 백팔십 도로 맛있는 맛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팬하고 재료의 접촉이 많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코팅팬의 경우에는 접촉을 못하게 재료를 붕 뜨게 만들어요. 접촉이 안 되기 때문에 맛있는 맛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이제는 버터를 아주 조금 팬에다가 녹이신 다음에요. 달걀을 깨트려 줄게요. 원래는 달걀을 그릇에 깨서 넣으셔야지 더 맛있어져요. 달걀 노른자가 전체적으로 섞이면서 노른자의 지방질 때문에 팬에 달라붙지도 않고 그런데, 어, 귀찮잖아요. 오늘은 간단한 음식이니까 직접 달걀을 팬에다가 깨트리신 다음에 저렇게 섞어주세요. 어, 달걀을 먼저 깨면 흰자가 먼저 바닥에 붙어서 저렇게 달라붙어요. 이제 달걀이 다 익었으니까 같이 섞어주세요. 그리고 나무 수저로 바닥을 부지런하게 긁어주세요. 저게 지금 보이시나요? 밥 달라붙어 있는 거? 저게 맛있는 거예요. 코팅팬으로 하실 때는 너무 맛이 없으니까 거기에다가 설탕도 넣고 굴소스를 넣고, 그런데요. 그럴 경우에는 어느 재료를 넣어도 같은 맛이 나요. 어, 물 조금만 더 붓고서 저 맛있는 맛을 밥으로 또 흡수시키세요. 굴소스 요리는 재료 상관없이 모두 같은 맛만 내는데요. 이렇게 같은 맛만 계속 먹으면 어린아이는 지능 개발도 안 되고 성인은 좀 우울해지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제 생각이에요. 만두가 아무리 맛있어도 매일 먹으면은 최민식 씨처럼 될 거예요. 지금 여기에 쪽파 썬 거를 넣어줬는데요. 밥은 되게 단맛이 많이 나잖아요. 밀가루에 비해서. 이 단맛을 상쇄시켜준 뭔가가 필요해요. 매운맛 또는 신맛. 김치, 대파, 부추 다 좋아요. 지금 보이시나요, 저거? 밥이 백이십 도, 백팔십 도에서 익은 모양, 저 노릇노릇한 색깔. 저게 많으면 많을수록 볶음밥이 맛있어지는 거예요. 볶음밥은 반드시 스텐팬 또는 스텐 냄비에 하세요.
혹시 사용하시는 코팅팬에서도 밥이 저렇게 눌러붙나요? 그러면 코팅 물질 다 날라간 거라서 지금 식초나 간장 같은 게 묻어 있으면은 알루미늄 드시고 계신 거예요. 이 볶음밥 정말 맛있었어요. 버터랑 마늘만 들어갔는데 마치 고기를 먹은 것 같은 맛이 났어요. 버터가 그렇게 동물성 맛을 가지고 있는지 또 처음 알았고요. 마늘은 정말 너무너무 고소한 맛을 주더라고요. 진짜 맛있는 알리오올리오 먹었을 때 그 맛이에요. 달걀은 큰 역할을 못해요. 그냥 단백질 보충? 그 쪽파가 느끼해질 수 있는 거를 잡아줬어요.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